지금 알로카시아 상태가 여기 밑에 부분이 이렇게 쭈글쭈글 하면서 무름병이 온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한번 뿌리를 털어보려고 가지고 왔어요. 뿌리를 한번 털어보겠습니다. 아이고, 물을 안 준 지도 좀 됐는데도 이게 한번 이렇게 손상이 된 건 다시 돌아오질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미 아마 뿌리도 괜찮은데 왜 이러지? 상태를 한번 봐볼게요. 뿌리도 꽤 많이 지금 자랐고 잔뿌리도 잘 자랐는데 왜 이렇게 모양이 그런지를 모르겠네요. 이게 말랑말랑하거든요. 이 지금 중간이. 여기는 또 괜찮네요. 만져보니까. 어떻게 해야 되지? 제가 며칠 전에 알로카시아 오도라 무름병이 온 것 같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그때 뿌리를 털고 이걸 산야초로만 지금 심어놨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를 만져봤을 때 이 아래 그 뿌리 있는 쪽은 뿌리에 무름도 거의 없었고 새 뿌리도 지금 많이 나와 있는 상태라서 이게 도대체 왜 중간만 이렇게 쭈글쭈글하게 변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, 제가 이제 얘 잎에다가 이렇게 분무기를 해줄 때 해주면서 동시에 이 목대를 한 번씩 분무기로 물을 뿌렸었거든요. 그래서 보니까 얘가 이 위쪽이랑 아래쪽은 단단한데 중간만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주름이 생기고 무름병처럼 이렇게 왔어요. 그게 분무를 해줘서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 다른 글들을 올라와 있는 글들을 찾아봤더니 잎사귀에는 분무를 해주되 이 목대 있는 부분에는 물이 닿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일단 흙을 다 없애버리고 그냥 이 산야초로만 해서 최대한 뿌리가 상하지 않도록 일단 심어놓은 상태고, 그리고 지금 보니까 여기 이게 지금 다 두 개 다 저희 집 와서 올라온 신엽이거든요. 근데 여기 지금 또 새순이 올라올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조금 보이시죠? 다행히 잎들이 상하지는 않았어요. 여기 지금 중간 부분이 이렇게 무름병처럼 쭈글쭈글하게 이렇게 변하긴 했지만 아쉬운 대로 일단 잎이 상한 건 아니라 다시 잘 키워보려고 하고 있어요. 크게 한번 키워보고 싶어가지고 최근에 구매를 한 건데, 제가 이거 말고도 알로카시아를 지금 이렇게 이 거북 알로카시아랑 얘가 비스마 알로카시아, 그 다음에 얘가 레드 시크릿인데, 얘도 처음에 훨씬 잎사귀가 많은 애를 데리고 왔었는데 그때 총채가 한번 와가지고 잎이 다 녹고, 그래서 제가 끝에 남은 그 줄기라고 해야 되나? 목대 부분만 수태에 담궈 놓고 있다가 이렇게 잎사귀가 나와서 다시 살아난 거거든요. 알로카시아가 잘 자라는 것 같은데 좀 물 조절이 어렵긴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도 원래 큰 잎이 몇 개 더 있었는데 지금 그건 다 녹고 떨어져 나가고 지금 두 개만 이렇게 있는 상태예요. 근데 얘 거북 알로카시아 얘는 의외로 좀 덜 까다롭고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알아서. 지금 목대에 이렇게 두 개가 있고, 제가 최근에 분도 조금 더 큰 걸로 갈아줬거든요. 얘가 너무 작은 분에서 둘이 같이 살다 보니까 성장을 멈춘 것 같아서 지금 그래서 이제 알로카시아를 사실 얘네들 키우다가 이게 이렇게 잎사귀가 크고 목대도 이렇게 좋고 그래서 얘를 한번 구매를 한 건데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저는 물 주는 타이밍을 잘 얘는 못 맞추겠더라고요. 그래서 물을 이제 웬만큼 물을 너무 이렇게 많이 주면 안 된다고 해서 좀 분무를 좀 과하게 하지 않았나 싶어요, 얘를. 그래서 이제 한번 지켜보려고 합니다.